프로님, 전 왜 이렇게 공이 정확하게 안 맞을까요?
이 정타율을 갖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 우리가 무언가를 할 때는 항상 축이라는 게 필요해요. 축이라는 건 뭐 공을 던져도 뭔가 짚고 던져야 될 거고, 자, 골프는 가장 중요한 게 이 임팩트 순간으로 되돌리기 위해서 이 왼쪽의 축 역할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근데 왼쪽의 축이 만약에 이렇게 무너지게 되면 공이 제대로 안 맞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일단 중요한 건 어드레스를 한 상태에서 클럽을 살짝 여기다 놓을까요? 골반. 그렇죠. 거기서 아주 조금 아이언 같은 경우는 한 1cm 정도만 왼쪽으로 살짝 이렇게 올려볼까요? 이렇게 살짝. 그렇죠. 그러면은 왼쪽 골반이 우측 골반보다 살짝 올라가 있죠. 이 상태에서 어드레스를 해주고 그립을 잡아볼까요? 그렇죠. 그렇게 되면 백스윙 갈 때부터 백스윙이 약간 바뀌게 될 거고 다시 내려올 때 왼쪽의 축이 이렇게 잘 잡힌 임팩트가 이루어지게 될 거거든요. 이 축이 있어야만 정확하게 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어드레스를 한 상태에서 어드레스를 하고 자, 왼쪽 골반을 살짝만 올려볼까요? 1cm 정도만 살짝만 올려볼게요. 그렇죠. 자, 그렇게 올려놓은 상태에서 한번 스윙을 해볼게요. 골반 올리고, 그렇죠. 오케이. 좋았어요. 그러면은 하나만 더 쳐볼까요? 자, 어드레스. 좌측 골반을 살짝 올려볼까요? 살짝 올리고 거기서 그립을 다시 잡아주세요. 올려놓고 그립 잡기. 좋았어요. 잠시만요. 다시 왼쪽 골반 올려볼까요? 올리고 그립을 다시 한번 잡아볼게요. 좋았어요. 아주 좋죠? 좌측 골반을 거기서 살짝만 1cm만 올려볼까요? 올리고 잡고. 좋았어요. 가볼게요. 골반 올렸어요. 그렇죠. 맞는 느낌이 조금 다르죠?
네.
너무 잘했다. 이 느낌.